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엄청 잘생긴 게스트 분을 모셔왔는데요. 짧게 한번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 이름은 주연외자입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
나이가 이제 03년생 22살입니다.
저랑 거의 몇 살 차이예요? <laughs> 7살 차이인가요?
네.
그래요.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이 이제 서울 은평구 쪽이에요.
혹시 쿨톤인지 웜톤인지 아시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쿨톤, 겨울 쿨톤.
겨울 쿨톤인 것 같아요. 약간 검정색 옷 자주 입는 걸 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리고 평소에 어떤 운동 하시는지 궁금해요.
평소에 이제 조기 축구나 풋살 같은 것도 하고 헬스도 요즘은 다시 시작했어요.
엄청 여러 가지 하시네요.
맞아요. 운동을 좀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올 여름 목표가 있으시다면은 어떤 건가요?
찬소리님 같이 살짝 유튜버, 80만 유튜버, 50만 유튜버 정도 되는 게 목표입니다.
네. 올 여름까지요?
근데 일단 목표는 크게 잡으면 좋은 거니까.
좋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고 바로 그렇게 되실 수도 있어요.
제발.
<laughs> 얼굴 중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눈이라고 하는데 눈 그냥 완벽한 눈이 아니라 진짜 선하고 순수하게 살아와서 뭐라 그럴까, 순수함이 묻어나는
약간 맑은 눈.
네, 맑은 눈.
지금 직업이나 전공이 있으셨나요?
네, 전공은 연기 전공하고 있고요.
네.
지금 하는 일은 쇼핑몰이랑 이제 여러 가지 촬영이나 모델 일 같은 것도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실물 중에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오늘 봤는데 연예인 보는 느낌이다.
<laughs> 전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까요?
저 고기류, 육류 정말 좋아하고요. 특히 소고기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소고기 맛있죠. 다음엔 소고기 먹으러 가요.
정말 좋아요.
매운 거 잘 드시나요?
제가 살짝 특이한데 불닭은 먹는데 비냉 같은 매움을 못 견뎌요. 그러니까 불닭은 조금 참으면서 먹고 할 수 있는데 비냉은
네.
어렵더라고요.
약간 청양고추 매운맛을 못 드시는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좋아하는 계절 있으실까요?
봄, 가을 좋아하는데 요즘은 겨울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겨울쿨톤이다 보니까.
저는 군대 갔다 와서 겨울이 제일 싫어졌습니다.
네. 이해합니다.
매일 제사를 한번 해보면. <laughs> 그리고 이제 모델 같은 거를 하면은 촬영이 많은데 붓기 빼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네. 이거는 그러니까 진짜 매일매일 그러니까 세수할 때마다 꼭 마사지를 겸해서 해요.
네.
이제 세수할 때 비누 묻혔으니까 얼굴을 세게 눌러도 딱히 아프지 않아가지고 세수할 때 꼭 얼굴 마사지하고 그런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피부도 엄청 좋으세요.
피부는 별로, 피부는 진짜 규칙적인 생활만 하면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타고나셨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 뭐 평소에 먹방이나 ASMR 보셨나요?
딱히 막 찾아보진 않는데 가끔 이제 요즘은 유튜브보다 인스타 릴스 같은 걸 자주 보는데 거기서 정말 많이 봤어요. 잔소리님도 거기서. 네.
아, 맞구나. 네. 그러면 이제 저희 바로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행복해. 행복해. 치킨 얼마 만에 먹어? 진짜 한 2달, 3달 된 것 같은데. 처음 먹었어. 맨날 요리해 먹다 보니까 배달 음식을 잘 안 시켜 먹어. 요리하는 남자야. 요리하는 남자. 얼마나 완벽한 거야. 잘하는. 어떻게 그렇게 소리를 크게 내는지 잘 모르겠어.
내가 어차피 여기에 소리 더 키울 거야.
나는 마실 때 꿀꺽꿀꺽 소리 안 들리는데 형은 꿀꺽꿀꺽 소리가 너무 잘 들려서 신기했어.
진짜 형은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해?
엄마가 해주는 김치찜, 제육볶음. 사실 밖에서 먹는 것보다 집에서 먹는 게 더 좋아. 밖에서 먹으면 회 좋아하고 일식 좋아하고.
근데 나도 그래. 나도 요리를 잘하는 게 엄마 아빠 두 분 다 요리를 너무 잘하셔. 외식하러 가면 엄마가 한 게 더 맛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엄마 아빠 보고 살짝 나도 요리를 좀 시작하고 하게 된 거야.
아, 근데 진짜 인기 많겠다. 얼굴도 잘생기고 요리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는데.
나 인기 하나도 없어. 인기가 진짜 하나도 없어.
근데 남자 애들도 다 좋아할 것 같아.
남자애들한테는 인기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축구 잘하고
운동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고.
대박.
제일 잘 만든 음식이 뭐야?
잘 만드는 음식. 요리를 대부분 잘하긴 하는데 물 조절이랑 불 조절을 잘해. 그래서 라면을 진짜 잘 끓이고 고기를 진짜 잘 구워. 그래서 애들이랑 막 여행 가면 애들이 진짜 좋아해주지.
너 다 하는구나.
소스 매워.
불닭 정도.
아, 못 먹겠다. 맵네.
맵지?
근데 이런 매움은 버틸 수 있어.
어, 진짜.
캡사이신 같은 매움은 버틸 수 있어. 근데 형 진짜 얼굴 진짜 작다.
근데 왜 다 나보다 작은 사람들이 왜 나보고 작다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나도 큰 편은 아닌데. 그리고 이제 가로가 이제 12cm. 12cm도 안 될 것 같은데. 10cm.
아, 근데 내가 요즘에 얼굴 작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어. 그래서 나는 평범한 줄 알았는데, 아, 내가 그래도 일반인 중에 큰 편이구나 생각했거든.
일반인 중에 큰 편이라고?
아니, 다 나보다 얼굴 작아. 내가 지금까지.
그거는 설명이 안 가는데. 형보다 작은 사람들이 더 있다고?
아니, 지금까지 연속으로 3명 게스트가 왔는데 3명 다 작았어. 근데 오늘 4명째야.
형 옆에 있으니까 커 보여. 다음 먹방 할 땐 살 빼고 올게.
너무 잘생긴 사람하고는 안 해.
형 소떡소떡은 안 먹어.
소떡소떡 숨겨놨는데.
안 보이는 건가?
먹어야겠다.
너가 말했어.
난 확실히 매워서 못 먹을 것 같아. 어때?
너 안 돼. 매워.
아, 매워?
잘 먹는다.
줄었어.
이게 준 거라고?
요즘 거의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있는데 예전에는 한 끼에 세 그릇씩 먹었고 그거를 네 끼 정도 먹었어. 아, 세 끼, 네 끼. 밥을 10그릇 정도 먹었는데 지금 하루 한 그릇 먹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위가 줄었어.
먹는 거에도 재능이 있네.
재능이 사라졌어 지금.
좀 사라져도 괜찮아. 지금 너무 많아. 오늘 물 많이 먹어야 돼.
왜?
이거 짜가지고 계속 목마를 거야.
나 물 좋아해서 좋아.
네, 다행이다. 먹방 해보니까
어때? 생각보다 되게 조그맣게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맛있어. 먹방은 좋은 것 같아. 근데 준비하고 뒤처리나 그런 게 조금 번거로울 것 같다.
누가 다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매니저 한 명 고용하자. 내가 열심히 할게.
아, 너가 한다고?
남은 거 나한테 주기만 하면 돼.
오늘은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